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보조기기는 리보3입니다. 이 리보3는 터치 방식의 스마트폰을 시각장애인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무선 키보드이며 스마트폰을 연동하여 통화나 문자 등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보3는 명함 한 장 정도의 크기에 무게는 55g으로 휴대성이 좋고 3시간 충전으로 약 일주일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 아이패드 등 다양한 기기들과 호환이 가능합니다. 충전 시에는 요즘 많이 사용하는 C타입 포트를 사용합니다. 위쪽 모서리 부분의 4개의 버튼은 왼쪽부터 전원, 시계, 키보드, 오디오 버튼입니다. 전원을 길게 누르면 전원을 on, off 할 수 있고 진동이 한 번 울리면 on이고 진동이 두 번 울리면 off입니다. 그 오른쪽에는
오전 10시 31분.
시계 버튼이고 시간을 알려줍니다.
오전.
리보의 기능으로는 통화, 문자, 녹음, 음악 재생, 계산기, 점자 사전 기능이 있고 추가로 리보3의 상세 매뉴얼은 영상 정보란에 올려드렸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